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5월 13일 시장 마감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미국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죠. 시장의 방향성을 잡는데 미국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선 나스닥 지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의 위치는요, 이 제가 표시해 놓은 이 이격 라인 중에서 파란색 두 번째 라인까지 지금 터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미국 시장은 세계적으로 가장 강한 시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라인에서는 이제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RSI 지표도 과매도권에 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격이 많이 벌어지면은 미국 정부에서도 이 시장이 하락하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대책들을 내놓을 수가 있고, 또는 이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도 이격이 발생하면 되돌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현재 위치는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접어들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하락할 수도 있겠죠. 하락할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인플레로 인한 금리 인상 우려가 시장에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요. 금리 인상 우려가 시장에서 부각이 더 된다면은 조금 더 하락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조금 더 밀리더라도 이 구간 안에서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은 한 번 더 밀리더라도 반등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을 하지 않는 그런 위치에 이제 접어들고 있고요. 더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이 더 중요하겠죠. 코스닥 지수가 현재 위치가요, 이 이격 구간에 접어들고 나서 기술적인 반등이 하락폭 대비 절반 이상 나왔고요. 지금 위치는 이제 이 전저점을 테스트하고 있는 그 쌍바닥 구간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현재 위치에서 여기에서 되돌림이 나와준다면은 쌍바닥 구간으로 조금 더 이제 앞으로 긍정적인 모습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텐데, 만약에 이 구간을 조금 이탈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요. 이렇게 크게 좀 이탈이 나오게 된다면은 이제 이 라인이 저항으로 작용을 하면서 이탈 이후에 되돌림이 나오면 이 구간을 저항으로 다시 재차 하락 추세로 접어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떨어지더라도 이격에 어느 정도 큰 이격이 발생되기 때문에 되돌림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추세를 결정짓는데 상방 추세냐 또는 하락 추세냐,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중요한 위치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가 그 RSI 지표로 봤을 때는 마찬가지로 쌍바닥 구간에 접어들고 있고, 지금 이 미국 선물을 보면 아까는 조금 전까지는 이 유럽 시장도 상당히 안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 독일 시장이 거의 약보합 수준까지 지금 반등을 하고 있고, 미국 시장도 마이너스 0.5% 이상 하락권이었는데 지금 양전환을 했습니다. 좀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좀 밤 동안에 좀 반등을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일단 오늘 상승한 종목을 보면요. 이 서린바이오가 상승을 했는데 거래대금이 신고 거래대금 2,800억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차트의 위치도 이 신고가를 가고 있죠. 그래서 이 차트의 위치라던가 거래대금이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차트의 모습이. 그리고 재무적으로도 문제가 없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이 서린바이오는 앞으로의 모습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여기 관심 종목에 올려놨고요. 시간외는 지금 3% 정도 하락을 했고, 아까 장 마감 시점에서는 그 미국 선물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유럽 시장도 많이 하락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간 외에서 이렇게 종목들이 좀 밀린 것 같은데요. 밤 사이에 좋은 흐름이 나온다면 이 부분은 충분히 커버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관심 종목들을 보면요. 대체적으로 쭉 보면 일단 앤디포스가 여기에서 상승하고 지금 반등 없이 쭉 밀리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고요. 수급적으로는 특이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되돌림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위치이고, 종목으로 봤을 때도 거래 대금이 이 상한가 갈 때 2,800억이 나왔고요. 이 양봉에서 4천억 이상 나온 이후에 음봉의 거래대금 없이 밀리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접어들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하락폭이 좀 컸던 종목 현대비앤지스틸이 오늘 7% 하락을 했고, 시간 외에도 1.3% 또 추가로 밀리고 있습니다. 차트의 모습을 보면 약간은 이 봉우리가 3개가 나왔죠. 약간은 이게 뭐 3000봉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는데요.
이 상승한 부분이 철강 가격의 급등으로 인해서 실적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서 관심 종목에 올려놨고요. 지금 실적 이 추이를 보면 300억 정도 영업이익을 내는 회사였는데요. 올해 1분기에 220억, 꽤 괜찮은 규모의 영업이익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많이 늘어났고, 이게 1분기니까요. 이게 만약에 2분기, 3분기 이어진다고 하면은 실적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이 미칠 수 있겠죠. 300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올 때 시가총액이 이때보다 많이 낮았으니까 약 1000억 정도 뭐 이렇게 됐을 것 같은데요. 1000억에서 약 한 1500억 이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추이로 봐서는 2배 이상은 최소 늘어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 철강 관련주들의 흐름이 대체적으로 좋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 나름대로 흐름이 좋았던 현대 비앤지스틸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KCTC 해운 운임이 폭등을 하면서 관련주로서 상승을 한 KCTC가 있는데, 이 종목이 현재 이 상한가보다 낮은 위치, 그리고 상승폭의 절반 그 이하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상승할 때 양봉에서 상한가 대금이 3,600억이 나왔고 이 양봉의 대금이 5천억 이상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조정할 때는 음봉의 거래대금이 지금 상당히 적죠. 그런 상태로 지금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의 하락과 함께 개별 악재가 아니라 시장의 하락과 함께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NI스틸이 있고요. 마찬가지로 철강 관련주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양봉의 대금, 빨간색 거래대금이 많습니다. 장대 양봉은 이 상한가 이후에 장대 양봉은 많이 없고 대부분 윗꼬리가 달리거나 짧은 모양의 양봉으로 지금 우상향 추세를 그리다가 지금 지수 하락과 철강 관련주들의 하락으로 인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어제 오늘 이음봉이 나왔는데 대금이 상당히 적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조금 더 하락이 나온다면 기술적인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휴마시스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조금 더 내려오게 된다면은 강한 종목으로 보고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을 하면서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관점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내려오지 않고 오늘 슈팅이 좀 나왔죠. 11%만큼 나왔는데요. 아직까지는 이 전저점 이탈했을 때 되돌림이 유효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또 수급도 괜찮게 들어왔습니다. 내려오지 않는다면은 보내주면 되고, 만약에 저점 이탈해서 이격을 벌린다면은 이격매매 관점으로 한번 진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진매트릭스를 관심 종목에 올려놨는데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종목이 상승 이유가 백시텍의 나스닥 상장으로 인한 기대감이었죠. 그리고 백시텍이 상장을 하고 나서 생각보다 기대에 많이 못 미치는 그런 흐름으로 공모가로 나타났었는데요. 지금은 어떻게 되었나? 저도 확인을 안 해봤는데요. 백시텍 한번 보면 주가가 나오려나 모르겠습니다. 백시텍의 주가가 혹시 나오나요? 특별한 뉴스는 안 보이는데요. 이 백시텍이 상장을 함으로써 일단은 이 주가의 영향보다는 재료가 노출됨으로 인해서 재료 소멸로 보고 이 하락할 때에는 매매를 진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을 보면 상승할 때 마찬가지로 양봉에서 대금이 굉장히 컸죠. 그리고 나서 백시텍이 상장하고 나서 상장으로 인한 재료 소멸로 쭉 하락을 했는데, 최근 지수가 이렇게 3일 연속 음봉으로 지금 하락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은 3일 동안 저점을 유지를 하는 뭔가 좀 수상한 이런 흐름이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수는 계속해서 하락하는데 여기에서 뭔가 반등하려는, 하락을 원하지 않는 이런 흐름, 저점을 유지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는 것 같고요. 오늘 어제 그 나스닥 시장이 급락을 하면서 아침에 시장 충격이 좀 있었는데 시가만 살짝 영향을 받고 하루 종일 이 횡보하는 어떤 일정 가격대를 지켜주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는 것 같아서 관심 종목에 올려놨고요. 이 상승할 때의 거래대금 대비해서 조정받을 때 대금이 없고 지금 재료 소멸로 인한 하락이 어느 정도는 진행이 되고 이 주가의 움직임도 좀 진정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서 지금 관심 종목에 올려놨습니다.
한번 어떻게 움직일지 좀 궁금해지는 그런 종목이네요. 그리고 효성오앤비, 윤석열 관련주로 최근에 좀 상승을 했고요. 이 종목은 윤석열 부친 고향이 충남 논산이라고 해서 관련주로 부각을 받았는데, 윤석열 관련주로 한 가지 재료가 있고요. 또 한 가지 재료는 이 종목은 예전에 그 대북 관련주로 상승을 했던 그런 종목이거든요. 대북 관련, 비료 관련주로 상승을 했던 종목인데, 이번 달 5월 21일에 한미 정상회담이 있죠. 그 정상회담에서 북한 관련된 어떤 이야기도 좀 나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예상이 되어서 한 가지 더 재료가 있다. 윤석열 플러스 대북 관련 재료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서 관심 종목에 올려놨습니다. 아직 여기에서는 시장 조정을 받을 때 조금 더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은 반등을 기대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여기 이 횡보했던 이 박스권 라인을 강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더 하락을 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는 지지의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메가엠디 이 종목을 또 올려놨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좀 오랫동안 상승했던 이 전고점 라인을 한번 돌파를 했고요. 그 이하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온라인 교육주죠. 코로나 관련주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좀 오랫동안 횡보를 하고 지금 저점을 이탈한 첫 번째 음봉이 나오고 있는 그 과정인데, 지금 당장 매수하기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이 상한가 갈 때에 어느 정도 이 낮은 구간, 그리고 전고점 라인 이 정도 구간에 접어들기 때문에요. 그 구간에서는 한번 진입을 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돼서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그 확진자도 줄어들 듯 하면서도 줄어들지가 않죠. 어제도 700명 이상 또 나왔고요. 그래서 높은 위치보다는 좀 낮은 위치까지 도달했을 때 한번 진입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여기 올려놨고요. 그리고 대성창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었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어제 익절로 매도를 했었죠, 제가. 그런데 오늘 7.8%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상승했던 두나무 관련주들 모두 다 하락을 했고요. 지금 비트코인 시세를 보면 최근에 강했던 이더리움 마이너스 13% 하락을 하고 있고요. 아, 이게 아니네요. 비트코인은 장중에는 아까 낮에는 마이너스 13% 그 정도까지 갔던 것 같은데 조금 반등을 하면서 약 마이너스 8% 정도 되고 있고, 이더리움은 마이너스 10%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일론 머스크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비트코인을 받지 않겠다 이런 말로 인해서 지금 관련주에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대성창투는 크래프톤 관련 재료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4월 8일 그때 예비상장 신청서를 제출을 했죠. 그래서 상장 그 신청서의 그 승인 마감 일자가 6월 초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부분에 어느 정도 지지라인이 있다고 생각은 되지만 지금 비트코인 시세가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요. 그리고 시장도 약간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 저점을 한번 이탈할 때 그때 한번 진입을 해서 크래프톤 그 상장 재료를 보고 한번 가져가 보려고 관심 종목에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포스코강판, 이 종목은 최근에 워낙 강하게 움직였죠. 거래대금 자체가 양봉에서 큰 거래대금이 빵빵 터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조정이 나온다면 당연히 매수를 하겠지만요. 조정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요. 상승하고 횡보를 거친 그 이후에 강한 거래대금으로 돌파가 나왔던 요 정도 라인에서 한번 진입을 하면은 크게 무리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철강 관련주로서 마찬가지로 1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실적이 기반이 되는 그런 테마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구산업 구리 관련주인데요. 최근에 우상향 추세를 쭉 그리고 나가다가 고점에서 갭뜬 음봉으로 어느 정도 고점 신호를 보여준 이후에 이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이제 하락이 어느 정도 나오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상한가 이후에 첫 눌림을 주고 반등이 나온 이 정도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하락하는 종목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종목 선정을 잘 하고 또 비중 관리를 잘 해야지만 종목들을 매수할 수 있겠죠. 그리고 종근당 바이오 현재 위치는 이 상한가 갈 때의 시가 부근, 이 부근에서 한번 되돌림이 나왔고요. 지금 또 하락을 하고 있는 중인데 지금 관심 종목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이 부근의 지지를 보기보다는 한번 이 저점을 이탈한 이후에 되돌림을 노리는 이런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수급은 좋았고요. 오늘은 좀 매도가 나왔습니다. 다음 종목은 아주아이비 투자고요. 크래프톤 관련주죠. 최근 지수가 이렇게 크게 흔들리는 동안에도 이 라인을 이탈시키지 않는 박스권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두나무 관련주로서도 창투사 관련주로 상승을 크게 했었고, 그 이후에 지금 여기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두나무의 역할보다는 크래프톤의 영향이 좀 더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일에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왔다가 들어온 만큼 오늘 다 나갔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 부근에서 어느 정도 지지하는 흐름이 더 보인다면은 크래프톤의 재료를 보고 대성창투와 마찬가지로 한번 가져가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일자리 관련주, 윤석열 관련주인 위즈코프가 있죠. 위즈코프는 오늘 음봉이 나왔는데 양봉에 비해서는 거래대금이 좀 많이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고, 이 차트의 모습이 1차 상승 이후에 여기서 기간 조정을 거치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 약간 자리가 높은 그런 종목인데요. 많이 횡보를 했던 이 절반 부근, 이 정도 부근에 접어들면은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추세가 워낙 강하고 거래대금이 좋기 때문에 당장 여기까지 오기는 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격을 벌리면서 빠른 시간 안에 온다면은 이럴 때는 절반보다 조금 더 높여서 이렇게 높은 위치부터 분할 매수를 시작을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올려놨고요. 그리고 강했던 종목 아시아 경제는 아직까지 조정의 흐름이 나오지 않고 있고, 특수건설 오늘 슈팅을 주고 거래대금을 실리면서 쭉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이 망치형이 나왔죠. 슈팅하고 음봉으로 크게 밀어버리는 약간 캔들로는 좋지 않은 모습이 나왔는데요. 조금 더 깊은 틈에 이렇게 나온다면은 이 박스권의 전저점 부근 이 정도 라인에서 이 정도 라인은 기술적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구간 아닐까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삼성제약은 아직까지 뭐 조정을 받으려면은 좀 시간이 많이 남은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계좌의 상태 중간 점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5월달 5월 13일 현재 이런 식으로 매매는 진행이 되고 있고요. 현재 월별 수익률로는 약 3.3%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이 많이 길어져서요. 오늘 영상 여기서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좋지 않은데요. 오늘 좀 미국 시장이 반등을 잘 해줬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의 계좌에도 큰 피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